안녕하세요. 송정의 전영민입니다. 제가 지금 송정 죽도공원에 올라와서 지금 영상을 하나 해보고 있습니다. 지금 요즘에 참 말썽이 많습니다. 동네 주민들이. 여기에 지금 대나무가 이렇게 잘 잘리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열로는 잘 크고 있는데 저 안에 들어가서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왜 동네 주민들이 말이 많는지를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게요. 상당히 좀 안 좋거든요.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대나무가 잘 크고 있죠. 이렇게 예쁘장하고 너무 좋습니다. 그런데 저 안에 들어가 보면은 영 엉망입니다. 영 엉망이에요. 자, 송일정이고요. 여러분들, 예, 자체는 송일정입니다. 자, 앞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여기가 문제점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, 바로 여기가 문제점이 있습니다. 여기가 지금 대나무가 이렇게 앞에는 자른다고 잘랐는데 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요 잘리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저 안에가 지금 바다를 다 관리가 있습니다. 바다를 다 관리가 있고 다 백화지가 있죠. 이렇게 전지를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바다를 확 보이고로. 자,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요 앞에는 잘란다고 잘랐는데 저 바깥에가 이렇게 좀 안 잘렸어요. 저 여기 앞에 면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서 저 앞에까지 바다가 보여야 되거든요. 바다가 보이는데 동네 주민들이 지금 말이 많습니다. 이렇게 첫 번에 안 잘랐더라 하면은 보기가 좋을 텐데 이렇게 자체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해운대 구청에서는 요거를 동네 주민들이 많이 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. 동네 주민들이.
빨리 이거를 저 먼 바다로 보이도록 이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 동네 주민들이 얼마나 관광객들 봐서도 진짜 좀 깝깝칠나겠다. <laughs> 이렇게 앞에 한번 자른다고 잘랐는데 이렇게 됐네요. 굉장히 보기 싫죠. 아까 거기에는 첫 번에 했던데 거기에는 오래 전부터 잘 키우고 할 때는 굉장히 예쁜데 상당히 보기 싫습니다. 자, 한 번 더 가면서 제가 더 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한 번 더 돌아볼게요. 진짜 이거 자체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안 잘랐으면 이해를 갑니다. 잘랐는데 이렇게 막 없고 좀 보기 싫게, 많이 보기 싫게 돼가 있어요. 영 보기 싫지요. 자, 저쪽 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쪽 편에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요쪽 편에 보면은 상당히 깨끗하게 잘 돼가 있지요. 깨끗하게 잘 돼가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, 이렇게 보면은 참 진짜 너무 깨끗하게 잘 돼가 있죠. 이제 쭉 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깨끗하게 잘 돼가 있잖아요. 이렇게 먼 바다를 바라볼 수 있도록, 바다를 볼 수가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.